이거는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세요. 첫 번째로 비싼 게 그럼 뭐가 좋은 것이냐? 이렇게 하나, 두 개 되어 있는 걸 리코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Slim fit, standard fit, baggy fit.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보타남입니다. 스키장 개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쇼핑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 듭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드릴 것은 보드복을 구매하기 전에 어떤 것을 기준으로 사야 되는지, 또 어떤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금액이겠죠. 보드복을 살 때 비싼 게 있고 싼 게 있습니다. 10만 원부터 100만 원까지 금액대가 굉장히 다양한데, 첫 번째로 비싼 게 그럼 뭐가 좋은 것이냐? 제가 데크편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스노보드 데크는 비싸다고 그렇게 좋다라고 얘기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보드복은 비싸면 비쌀수록 그 안에 기능과 성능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잘 알고 계시면 구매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비싼 보드복엔 소재 자체가 고어텍스라는 소재를 사용하게 되고, 오클리 보드복을 보시면 이 위에는 고어텍스 라인이 이렇게 하나, 두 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똑같은 고어텍스 원단이지만 질감이나 느낌은 좀 다릅니다. 왼쪽에 있는 건 굉장히 얇은 정말 가벼운 고어텍스이고, 두 번째는 insulator가 살짝 들어간 온도를 조금 유지할 수 있는 고어텍스의 원단입니다. 이런 고어텍스 소재를 사용했을 때 좋은 점 첫 번째, 방수 기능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겨울엔 눈이 내리고 또는 눈이 녹고 그랬을 때 우리 보드복 위에 눈이 쌓이게 되는데, 방수 기능이 높아지면 보드복을 툭툭 털면 그냥 눈이 다 날아가 버리겠죠. 두 번째는 방풍 기능입니다. 보드를 팍 타고 내려갈 때 바람을 엄청 맞거나 또는 겨울에 우리가 바람이 많이 불면 영하 2도이지만 바람이 부는 날은 체감 기온이 영하 10도 이렇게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데, 좋은 소재의 보드복을 입게 되면 바람을 완벽히 막아줌으로 인해서 방풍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체온을 유지할 수 있고 추위를 조금 덜 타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보드를 막 역동적으로 타게 되면 몸에서 열이 막 납니다. 열이 나면서 땀이 나게 되는데, 이 땀을 빠르게 배출시켜줘야지만 우리가 체온을 잘 유지할 수 있어요. 우리 수영장에서 딱 물에 들어갔다가 딱 나오면 막 엄청 춥잖아요. 똑같이 몸속에 있는 땀들을 잘 배출하지 못하면은 체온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위험해지게 됩니다. 보드복 안에를 보니까 이런 리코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보면 팔에 이런 리코라는 잃어버린 사람을 찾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스위스나 캐나다나 미국 필수예요. 저 또한 스키장에서 길을 잃어버려서 스키장에서 밤을 지새운 적이 있습니다. 정말 죽는 줄 알았는데요. 한국에서는 그렇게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가까운 일본도 많이 가잖아요, 보드 타러. 그래서 리코 기능이 있으면 도난되거나 우리가 문제됐을 때 지인들이 바로 신고하거든요. 집에 안 오니까. 그랬을 때 이 구조대들이 이걸 통해서 굉장히 쉽게 찾을 수가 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리코가 탑재되어 있는 보드복을 추천드리고 오클리 제품에 리코가 탑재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결론은 보드복은 비싸면 비쌀수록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중요한 점은 스노보드를 어디서 탑니까? 한국에서 탑니다. 한국이 영하 10도, 20도까지 떨어지는 날이 있습니까? 잘 없습니다. 또 눈이 미친 듯이 내려서 방수가 미친 듯이 필요한다, 이런 날이 있습니까? 잘 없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지금 바람 소리 들리세요? 너무 추워요. 그래서 한국에서 타게 됐을 때는 꼭 비싼 게 아니더라도 한 20만 원에서 50만 원 사이대에 두 벌을 사는 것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보드복 고르는 기준 두 번째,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핏. 사실 보드복을 입는 거는 기능이기 전에 저는 패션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Slim fit, standard fit, baggy fit. 근데 저는 가장 스탠다드 핏을 좋아하고 제 신체 사이즈는 176에 72kg입니다. 대부분 평균 남자 사이즈인데 제가 사이즈를 고를 때 아주 딱 맞게 입는다 이러면 미디움 사이즈를 입을 거고 조금 널널하게 입는다면 라지를 입게 됩니다. 엑스라지는 말 그대로 스타일을 크게 배기 핏으로 낼 사람들은 엑스라지까지도 입어요. 하지만 저는 미디움과 라지 사이즈에서 고민하기 때문에 이 오클리 제품을 통해서 어떤 핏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먼저 성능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 고어텍스에 있는 것부터 입어보도록 할게요. 맨 처음에는 미디움 사이즈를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는데 일상생활에서 입는 사이즈로는 아주 적합합니다. 그리고 아주 핏하게 맞죠? 지금 이 라인은 슬림 핏입니다. 그 보드복을 고를 때 중요한 게 우리가 보드복 디자인을 하고 출시할 때 이 자켓 디자인과 가장 잘 어울리게 바지를 설계하고 이 바지와 가장 잘 어울리게 보드복을 설계하는 거죠. 그래서 이 모델과 같은 것을 고르면 평균 이상은 한다. 요게 같은 모델의 템프 고어텍스 바지입니다. 똑같이 사이즈는 미디움입니다. 자, 바지를 미디움 사이즈 바지를 입었는데 그냥 불편하지 않고 잘 맞아요. 하지만 하의를 입을 때 무릎 보호대와 엉덩이 보호대를 입게 됩니다. 만약에 초보자인데 보호대를 안 입는다? 절대로 안 돼요. 보호대를 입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굉장히 불편해서 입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오클리 바지는 여기에 이 넓이를 조절할 수 있는 찍찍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사이즈가 핏하게 맞기 때문에 저에게는 미디움 사이즈가 맞지 않는 것이죠. 만약에 보호대를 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땐 미디움 사이즈 입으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보호대를 하고 대부분에 있는 사람이 엉덩이 보호대를 하기 때문에 바지는 라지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를 입고도 한 손가락 3개 정도 들어가는 걸 보시게 됩니다. 그랬을 때 보호대를 입고도 충분히 잘 맞는다. 자, 바지를 고를 때 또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지 안에 이너가 있어요. 이 이너를 부츠 바깥으로 씌우게 되는데 지금 보면 어때요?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었죠. 근데 어떤 이너들은 너무 넓거나 너무 좁은 이너들이 있어요. 근데 어때요? 공간 없죠? 이걸 왜 하냐면 눈이 부츠 안으로 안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요 이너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이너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 잘 보셔야 되고 부츠를 신어보고 이너를 했을 때 스트레스가 있는지 없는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지의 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우리는 스노우보드 특성상 보드 부츠를 신고 걸어다니는 일들이 많아요. 봐보세요. 어때요? 사이즈가 딱 맞아 떨어지죠. 길이가. 근데 유독 길이가 너무 긴 바지들이 있어요. 그 바지들은 다 어떻게 되느냐? 이 밑에가 다 땅바닥에 걸려서 다 찢어지고 다 빵꾸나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정핏으로 입어도 어때요? 뭐 나한테 딱 맞춘 것처럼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죠? 그거 잘 보셔야 합니다. 지금 이렇게 입은 게 바지는 라지 사이즈고 자켓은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자, 좀 어떤가요? 위에도 추워서 안에 많이 껴입었어요. 그럼 보드복이 너무 타이트해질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켓도 한 사이즈 컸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위에 라지, 바지 라지. 보드를 탈 때 가만히 정적으로 타지 않잖아요. 막 움직이면서 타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가 보드복 상의를 입었을 때 팔을 막 돌려보세요. 그냥 이렇게 막. 근데 여기가 너무 쪼이고 불편하다 이러면 그 보드복에서 사이즈를 한 치수 up하셔야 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했을 때 지금 너무나 편안하고 굉장히 쾌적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입은 바지의 스타일은 오클리에서 배기 핏의 디자인의 바지입니다. 이 자켓은 아까는 슬림 핏이었죠? 이거는 스탠다드 핏입니다. 그래서 좀 더 헐렁헐렁하고 좀 더 활동성이 좋고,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의 취향에 맞게 사이즈를 정하는데 이 사이즈를 정할 때 중요한 요소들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주머니 성능입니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세요. 주머니 뭘 보셔야 되냐면 여기에는 저는 시즌권을 넣을 거예요. 시즌권 넣고 찍기 굉장히 편안하겠죠? 그 다음에 핸드폰을 특히나 이런 데다 넣는 분이 있는데 이게 이렇게 올라와서 찍어서 갈비뼈가 부러지는 사고를 저는 종종 봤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이 바지에 잘 들어가느냐.
여기 보시면 바지 사이즈 어때요? 널널하죠? 그 다음에 차키나 지갑도 충분히 넣을 수 있고 이 안에 이런 속주머니도 있어서 중요한 소지품들을 넣을 수 있습니다. 여기 이런 데는 고글을 넣습니다. 고글 잘 벗고 있을 때 잃어버리잖아요. 여기다 넣고 있으면 절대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머니 여부도 잘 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에 추위를 너무 많이 타서 보드복을 아주 두꺼운 거에 기준을 두고 고르는 분이 계세요. 근데 보드복이 두껍다고 따뜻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추워서 나는 따뜻한 옷을 입어야 된다라고 하면 패딩을 입는 것을 권장해 드리고, 정말 좋은 소재는 두껍지 않습니다. 대부분 조금 저렴한 보드복이 두껍게 되는데 그 두꺼움의 단점이 뭐냐면 너무 무거워요. 우리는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 무게감 때문에 굉장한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보드는 별로 안 탔는데 집에 들어 왜 이렇게 힘들어? 막 어깨가 아프고 목이 아프고. 그래서 두꺼운 보드복보다는 조금 얇은 보드복을 추천드리고, 상대적으로 얇은 보드복을 입었을 때 그럼 안 추워요? 라고 물으면 춥습니다. 그래서 안에 어떤 걸 입어주셔야 되냐면, 이런 insulator 자켓은 경량 패딩이라고 하죠. 이런 경량 패딩은 무겁지 않습니다. 대신 굉장히 따뜻하고 온도를 잘 보온해줘요. 이런데 위에 지금 이런 고어텍스 원단의 보드복들을 보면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렇게 그냥 새끼손가락으로 들어도 새끼손가락이 아프지 않을 만큼 가벼운데, 이런 보드복을 입었을 때 가장 의심하는 거는 춥지 않을까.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좋은 보드복은 방풍이 굉장히 잘 된다 그랬죠. 또 온도를 잘 유지해준다 그랬죠. 그래서 insulator 위에 이런 얇은 이런 좋은 소재의 보드복을 입게 되면 방풍은 물론 방수도 물론 열을 밖으로 잘 배출해주는 기능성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의심했어요. 이런 얇은 걸 입으면 너무 춥지 않을까. 근데 실제로 보드를 타봤는데 오히려 두꺼운 거 입었을 때보다 훨씬 더 편안하고 훨씬 더 따뜻하더라. 댓글 이벤트입니다. 아무 댓글이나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한 명에게 오클리 신상 스노보드 장갑을 드리도록 할게요. 댓글, 많은 댓글, 좋아요, 구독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오늘 보드복을 고를 때 어떤 것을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 설명을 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 보타남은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보드복 고를 때 궁금한 점이나 이런 것들이 꼭 중요하다라는 게 추가적으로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